세 번째 어그로 특집, 저는 뭘 어그로를 끌어볼까 생각을 하다가 예전부터 제가 관심이 있었는데 한번 다루지 못했던, 제가 원래 되게 과학적인 거 좋아하는 것 같아도 되게 비과학적인 것도 좋아하거든요.
예. 맞아요. 비합리적입니다.
<laughs> 네, 약간 그 오컬트적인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과학의 영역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굉장히 비합리적인 생각을 갖고 있죠. 예.
저는 과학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바로 뭐냐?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루시드 드림, 즉 자각몽을 꾸는 방법입니다. 꿈을 지배하자.
주로 뭔가 방법을 많이 얘기하시죠. 옛날에 저기
그렇죠. 뭐 좀비 되는 방법.
그죠.
좀비 만드는 방법도 있고 뭐
제가 그걸로 좀 재미를 봤거든요.
알겠습니다.
만드는 거 많이 좋아하시네.
그래서 방법으로 오늘 갑니다.
자각몽은 꿈을 꾸는 방법.
꾸는 방법.
아니 그래서 제가 오늘 요 책은요 진짜 좋은 리액션 3개짜리입니다. 오늘 리액션 3개 나갑니다. 예, 갑니다. 예.
제가 셀 거예요, 카운팅.
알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꿈을 지배할 수 있는 그 최고 절정이 저는 자각몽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꿈인 걸 알면서 내가 꿈을 만들어 나가는 게 자각몽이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 얘기를 할 거냐면 이 자각몽이 실제 삶을 바꿀 수 있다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오.
약간 위험한 <laughs>
아
아니야, 아주 좋은데요.
발언이긴 하죠.
아닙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참고한 도서를 일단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루시드 드림에 대한 도서가 원래 잘 없었는데 요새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좀 유명해지면서. 그리고 이 자각몽에 대한 정보가 의외로 유튜브라든지 뭐 이렇게 그 웹상에서 은근히 많이 퍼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여기저기서 이제 편집하는 것보다 그냥 한 책을 그냥 꾸준히 한번 정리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비교적 신간인 아테나 라즈라는 분의 나는 왜 그런 꿈을 꾸었을까라는 책을 쭉 참고로 했고요. 이분이요, 재밌는 게 상담 심리학자인 동시에 꿈 전문가라고 본인을 밝혔고요. 4대째 직관가라고 본인의 직업을 직관가래요. 그리고
직업 좋네. 예.
직관과
직관간데 4대야?
독학으로, 그러니까
예?
그럼
뭔가 그게 있다는 거야.
1대 2대 3대 4대 그 위로, 자기 위로.
자기 뭔가 뭐 그런가
그러니까 위에 그 할아버지 뭐부터 뭔가
그렇죠.
봐요.
예.
내려왔다는 얘기잖아.
그런가 봐요.
예.
자각몽을 독학으로 배운 lucid dreamer다. 이게 약간 신빙성이 가더라고. 자기 스스로 연구를 해서 알아낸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래서 사실 여기에 나온 방법이 막 특별한 창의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사실 널리 알려진 방법인데 이분이 본인이 그런 그 열심히 시행착오를 겪어서 했기 때문에 좀 진정성과
직접 해본 경험이지.
진정성 있게 꾸준히, 그러니까 다리 찢기와 유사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아, 그렇죠.
어?
찢어본
그렇죠.
아, 예.
사람이 얘기하는 거.
그렇죠. 예.
갑자기 심각한 충격이 오네요.
<laughs> 다리 찢는 것도 이게 딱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시킨 대로.
그래서 이분이요, 자기가 꿈에 대해서 생각하는 가치관에 대해서 먼저 머리말에 피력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꿈을 약간 쓸데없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약간 뭐 개꿈이라는 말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개꿈.
근데 사실 꿈은 선물로 봐야 된다. 어떤 중요한 안내와 계시를 우리는 끊임없이 받고 있는 것이다.
그걸 무시하면 안 되고 우리가 그 안내를 무시하지 않으면서 들여다볼 때 어떤 우리의 삶의 문제에 대한 강력한 해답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그거를 실행에 실제로 삶에서 옮기겠다고 선택을 한다면 이를 통해 자신의 실제 삶을 한 단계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 사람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실제로 에피소드 유명한 유명인들이 꿈을 가지고 실행을 옮겼다가 대박난 케이스 소개를 좀 해드리면 일단 구글 창업자 래리 페이지가 구글의 아이디어를 사실은 꿈에서 얻었대요.
고매하네, 고매해.
꿈에서 구글을 창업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 진짜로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작가나 예술가 등이 꿈에서 아이디어를 얻는 경우가 많은데 프랑켄슈타인의 작가인 메리 셸리 아시죠?
아, 메리 셸리 알죠.
이 작가도 계속 꿈에서 영감을 얻은 걸로 유명하고요.
네. 어.
스티븐 킹 역시도 꿈에서 그 소설의 소재를 많이 얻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폴 맥카트니 같은 경우는 그 유명한 Yesterday의 멜로디를 꿈에서 얻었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유명해요.
아, 그게 유명하고요.
그쵸?
그거는 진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응?
아, 이해가 돼요. 뭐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잠시 후에 요거 하나만 더 소개하고요.
알겠습니다.
과학자 중에서는요, 아우구스트 케쿨레라는 분이 벤젠 구조가 특이하대요.
<laughs> 왜 저러나 했어. 아, 벤젠 구조. 알죠, 알죠.
고리 모양으로 되어 있고 뱀처럼 되어 있는데 그 자기 꼬리를 자기가 물고 있는 뱀을 꿈에서 본 직후에 이 벤젠 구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아, 그 뱀 이름 뭐더라?
예지몽 같은 거를 꾼 거죠.
아.
그리고 닐스 보어도 원자 구조를 꿈에서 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방울뱀.
네, 어떤 경험하셨죠? 홍 박사님은?
아니, 꿈에서 진짜 악상이 떠올라가지고.
아, 어떤
네.
어떤 노래가?
곡이었죠?
아, 근데 노래를 못 만들었어요. 예.
아, 지금 진행 중인가요?
아, 왜냐면 아니, 아주 예전이니까. 그 악상이 떠올랐는데 이게 분명히 노래가 좋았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악보를 그려놓거나 뭘 했어야 되는데
예.
그 방법을 이따 알려드릴게요.
내가 안 한 거야.
저는 네.
그리고 나중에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갖고 한 며칠을 되게 답답했거든요.
그걸 놓치면 안 돼.
그걸 놓쳐버린 거야, 이게.
아.
저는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를 진짜 심각하게 고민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잠이 들잖아요. 그러면 그 밤새도록 그 문제를 풀고 있어요.
음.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꿈에서 그게 풀려.
그러니까.
풀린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그걸 그대로 하잖아요.
기억이 안 나지?
문제가 풀려 있어.
아, 진짜 기억이 나요?
진짜로.
우와.
아, 그런 경우 있어요.
그 예를 들면 컴퓨터에 뭐가 안 됐어. 얘 프로그램 하다가 뭐 예전에 제가 프로그래머로 좀 짰으니까.
신기하다. 진짜 실화네.
근데 이게 이렇게 바로 가는 방법이 아무래도 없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풀지를 밤새 고민하다가 잠들면 꿈속에서 이렇게 대충 방법을 이렇게 내가 찾아내요.
근데 깨보면 실제로 풀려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방법을 아니지.
그 몽유병 아니에요? 뭐 그 꿈에서 깨어나서 막 자기가 풀어낸 거 아니에요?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일어나서 그 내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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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루트를 생각해 봤지. 그리고 그 루트를 해서 짜보면 풀린다니까.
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진짜로.
자기 자신의 내적인 힘이 꿈에서 발현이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실제로 해결 방법 알고 있는데 인출이 안 될 때.
그래서 조셉 머피라는 사람도 잠재의식의 힘에서 자기 전에 가수면에 들어갈 때 특정 문장을 계속 읽으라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자가치유법이나 자기최면법 또는 자기개발 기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습니다.
연관 있는 것 같아요. 잠시 후에 제가 얘기할 거랑 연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이라는 게 사실 우리의 변혁과 성장으로 가는 굉장히 좋은 직접적인 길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힌트를 얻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선물을 계속 버리고 있는 거야. 우린 선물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꿈을 꿀 때는 또 하나가 나만의 틀이나 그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체험이기 때문에 실제로 꿈은 도전적인 그런 삶의 안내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종교에서도 예전부터 잠이라는 것이 꿈이라는 것이 영적인 근원과 나의 근원과 연결되는 되게 중요한 체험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도 사람들이 그게 그냥 뭐 종교에서 그냥 얘기하는 어떤 미신이나 헛소리다 이렇게 치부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아, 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다양한 종류의 꿈이 있잖아요.
예.
뭐 우리가 뭐 위험한 일 전에 일어나는 뭐 경고몽, 예지몽. 그다음에 뭐 평소에 꾸는 여러분이 개꿈이라고 하는 그냥 그런 일반 꿈을 그냥 보통몽이라고 하고, 그리고 제가 의식하면서 꾸는 자각몽이라는 것까지도 이제 꿈이 나아갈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책에서 조금 제가 주목해서 소개할 꿈은 보통몽, 즉 일반몽과 이걸 기반으로 한 자각몽입니다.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도 꿈의 힘을 조금은 믿는 게 저희 아버지가 집에 안 계셨잖아요. 원앙을 살 때니까 1년에 한 번 정도, 길면 2년에 한 번. 그리고 당시에는 국제전화는 거의 불가능했어요.
너 왜 이렇게 살짝살짝 소름이 끼치지?
아니 진짜로. 근데 국제전화는 거의 불가능해서 전화가 정기적이지가 않죠. 어느 특정 지역에 가야만 전화가 되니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올 수도 있고 3개월 동안 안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1년에 다 합치면 한 서너 번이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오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 전화 오는 날을 거의 대부분 맞춰요.
오, 신기하네.
꿈을 꿨는데 아버지한테 전화 올 것 같다 이러면 그날 전화가 와요.
음.
그 거의 제가 볼 때는 이 확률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래, 있다니까.
어머님이 거의 영매 수준이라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꿈을 꾸는 거야.
그 예전에 그 얘기했던 무당 때려잡던 것도
그거를. 우리 어머니가 약간 그러니까 뭐 그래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나 어릴 때 그런 걸 좀 믿었다니까요.
그렇지. 그 약간
아, 이거 꿈에서 이런 계시가 있나 보다 이런 거를 정말로.
매일 얘기하신 건 아니죠?
아니 1년에 두세 번밖에 없으니까 1년에 두세 번 얘기하는 그날 온다니까 전화가.
딱 그날 전날 얘기한단 말이죠.
저도 되게 약간 조금 이건 좀 아픈 경험인데, 뭐 저희 엄마가 쿨하게 얘기해 주셨으니까 뭐 얘기를 하면, 꿈에서 진짜 이상한 이상한 기분이 드는 꿈을 꾼 게 엄마가 갓난애기를 업고 계속 다니는 거예요. 근데 어떤 기분이냐면 그 갓난애기가 남 같지가 않은 거야.
아.
되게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
아, 그치.
깨서도 그 꿈이 떨어져 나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엄마 이런 꿈을 꿨는데 이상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엄마 혹시 언니랑 나 사이에 혹시 애기가 있었어? 제가 제 입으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깜짝 놀라면서 본능적으로 내가 그걸 안 거야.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그걸 느꼈구나.
이게 남이 아닌 거야. 근데 엄마 깜짝 놀라면서 어떻게 알았냐고. 한번 그런 적이 있다.
유산을 하셨었다.
아픔이 있었다. 그럼 내가 그러고 나서 꿈 얘기를 한 거 엄마 깜짝 놀라시는 거야.
음.
그러니까 꿈이라는 게 진짜로 뭔가를 뭔가를 알려주려고 하는 꿈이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신기한 세계입니다.
그래서 자각몽은 이 보통몽에 여러 번 해석을 하는 게 좀 연습이 되면, 그리고 보통몽 가지고 꿈을 기억하는 연습, 꿈을 해석하는 연습을 한 다음에 이제 자각몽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 궁극적인 우리의 목표는 자각몽입니다. 오늘의 목표도 자각몽을 꾸는 방법을 실천해서 실제로 자각몽을 꾸는 데까지 나가는 게 목표예요.
그럼 그 자각몽을 꾸면 그게 우리 현실에 영향을 준다는 얘기죠?
그렇죠.
내가 그래서 이 자각몽 엄청 그 학교 다닐 때 꾸고 싶어가지고 밤 자기 전에 썬데이 서울을 그렇게 보고. <laughs>
그거 뭐 몽정 뭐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무슨 종류의 자각몽인지는 알고 싶지 않네요.
아니, 학교 다닐 때.
예.
무슨 종류의 자각몽인지 알고 싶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자각몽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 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꿈인 걸 알면서 꿈을 꾸는 것을 자각몽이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이제 꿈꾸고 있는데 내가 꾸민 걸
꿈속에서.
그렇지.
아는 거죠.
그렇죠.
한 번씩 경험 있을 거예요, 그죠?
있어요.
있어요, 있어.
그래서 오늘은 그 자각몽 자체를 일부러 유도하는 방법을 잠시 후에 알려드릴 텐데, 이 자각몽이 삶을 바꾼다고?
재밌겠다.
단지 재밌는 게 아니라 삶에 어떤 영향을 준다고? 그 저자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 내가 빠져나오지 못한 어떤 정신적인 그런 감정 상태 있잖아요. 너무 우울해하거나 슬퍼하고 있거나 뭔가에 집착하고 있거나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감정에서 빠져나오게 도와주고 치유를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나아가서 육체적인 것도 치유와 크게 연관이 있는데,
오.
이게 놀랍네.
이게 놀라운데요. 예를 들면 질병에 대한 사례는 실제로 많이 보고가 된대요. 그 자각몽을 통해서 그 부분을 내가 많이 움직이거나 실제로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런 거를 반복했더니 실제로 현실에서도 조금 그런 게 좋아지더라, 이런 게 있는데, 제가 놀라웠던 거는 이건 실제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내가 연주나 어떤 기술적인 거 있잖아요. 악기 연주나 이거를 자각몽을 통해서 꿈에서 연습을 하면 실제 현실에서도 연습이 되게 빨리 습득이 된대요. 이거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죠.
일리가 있죠, 이거는.
왜냐하면 꿈속에서도 정확하게 그 악기를 연주하는 모습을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내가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분이 강조하는 거는요, 꿈이 가진 가능성을 깨닫게 된대요. 실제로 내가 꿈에서 이렇게 했더니 예를 들면 내가 현실에서도 뭔가 자신감이 생겼다든지 꿈에서 했던 체험이 삶에서 실제로 도움이 된다는 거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되면서, 아, 꿈이 비현실적인 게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인 영역이구나, 이거를 직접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삶을 창조할 수 있게 되는데, 자각몽은 내 의식의 한계와 가능성을 탐색하는 과정과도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막힌 부분은 뚫어주고 내가 나아가지 못하고 이렇게 답답했던 길은 알려주는 거야.
그렇죠.
음.
그래서 자각몽이 실제로 현실에서 해결책을 주거나 답안을 주거나 좀 빠져나오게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대.
그러니까 얼마나 자기가 과감한가를 한번 자각몽을 통해서, 그죠? 자기 스스로 느껴볼 수도 있고.
시뮬레이션 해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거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학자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계속 꿈을 꾸는데 심지어 여러 개를 꾸는데 대부분이 기억을 못해서 그런다.
맞아요. 기억을 못 하는 거지.
그러면 자각몽도 마찬가지거든요. 꿨는지 안 꿨는지를 일단은 꿈을 기억해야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보통몽이든 자각몽이든 모든 종류의 꿈을 일단 기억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나는 정확한 기억 안 나는데 패턴들은 몇 개 기억나요. 내 자각몽의 패턴은.
그거는 잠시 자각몽 제가 본격적으로 할 때 제가 여쭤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얘기하겠습니다.
제발 지금 얘기한 거에 맞는 걸 얘기해 주세요. 계속
아니,
아, 예.
밀리잖아.
듣고 싶어요.
깔아놓습니다. 이렇게 딱 말할 거를 몇 개 깔아놓고 그래야 하나라도 건집니다.
일단
일종의 그 노래방에서 예약하는 그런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예.
멤버분들한테 잠깐 지금 여쭤보고 싶은 거는 꿈을 기억하는 빈도수가 대충 어느 정도 되세요?
예, 예.
며칠에 한 번꼴로 꿈꾸시는 것 같으세요?
사실 매일 꾼다 그러잖아요. 기억을 못할 뿐이지.
네, 기억하는 거.
그런 빈도로 치면 요즘에는 좀 자주, 지금 기억은 안 나지만 아, 꿈을 꾸고 있다는 그게 되게 많아요.
그게
한번
2, 3일에 한 번?
아 그게 저는 좀 다른 것 같은데 그 어떤 때는 되게 많이 기억하는 때가 있었고 최근에 저는 잘 못 기억하거든요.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왜냐면 저는 꿈을 잘 기억해내는 편이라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아 오늘 이런 꿈을 꿨구나 잘 기억해내는데 최근에는 제가 피곤해서 그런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기억하는 빈도수가 그러면 어느 정도 되세요? 최근에는?
지금은 거의 없어요. 지금은 없고 예 예전에는 거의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은 다 기억했는데
한 달에 한 번도?
내가 딱 그 정도 같아요. 일주일에 한두 번은 그래도 꿈을
예.
그러니까 이 빈도수에 따라서 조금 더 훈련이 많이 필요하신 분이 계신 거죠.
꿨네 뭐 이런.
돈돌님은 어떠세요?
저는 잠을 좀 되게 적게 자는 편이라 가지고 한번 자면 맛이 간다고 해야 되나?
그죠?
그래서 뭐 잘 못하는데 자고 완전히 깰 때 아 내가 꿈꿨구나 이런 기억은 잘 없고요. 자다가 중간에 이렇게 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아 내가 꿈꾸다 깼네 이런 생각하고 다시 자는 경우는 종종 있어요.
맞아요. 이런 것도 꿈 기억하는데 좋기도 해요.
그게 왜 초기에 뭐 렘수면이니 어쩌니
근데
중간에 깨는
저쩌니
이게 꿈을 자주 꾸는 게 좋아요?
거.
자주 안
아 꿈을 자주 꾸는데
아니,
꾸는 게 좋아요?
꾸는데
기억하는 건 쉽지
기억하는
기억하냐 안
않죠.
그러니까
하냐는
게 중요한 거죠.
기억.
건데 뭐 지금 취지는 이제 기억을 해내는 게 좋다는 취지지.
근데 이게 훈련을 통해서 그렇습니다. 기억 빈도수를 늘릴 수 있다는 거.
그렇게 해야 자각몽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래서
아, 그럼 난 자주 꿉니다.
이 중에서는 제일 자주 꾸시는 것 같아요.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네. 저도 자주 꿈을 기억하는 편이었는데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도 안 꾸는 것 같아요.
우리 잠깐만 여기서 꿈은 매일 꾼다가 정설이죠.
그죠?
기억을 못할 뿐이지.
기억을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꿈을 꾼다 이 말을 하면 곧 꿈이 기억났다 이 말하고 같은 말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쵸?
그렇죠.
예.
우리는 꿈을 꿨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기억한 거지.
예, 예, 그냥 꿈을 꿨다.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어쨌거나 내용을 몰라도
제가 그 용어가 조금 헷갈려가지고.
우리 기억하는 빈도수를 좀 높이기 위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 저는 기억하는 빈도수로 하니까 용어가 좀 헷갈린 게 꿈이 다 기억나는 거, 오랫동안 기억나는 빈도수냐라고 헷갈려서.
그쵸? 꿈을 꿨구나라고 하고 깨서도 그 꿈을
예, 예. 그것만 기억나지 꿈의 내용이
내용이 기억나야지.
그렇지 기억할 수 있는.
오랫동안 기억나느냐 이러면 별로 없잖아요.
근데 깨서 한번 쫙 리마인드해서 아 하면은 조금 기억이 나는 편이죠.
일단 맞아요. 이 방법도 일단은 제가 몇 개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한번 들어보죠.
제일 알려진 방법들인데 첫 번째는 잠들기 전에 꿈을 기억하겠다는 의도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되게 어이가 없는 것 같지만 실제로 꿈을 기억해야지라는 게 영향을 준대요.
아 그런 거 있지. 자기한테 명령을 하는 거죠.
맞아요. 영향을 준다고 하면 이걸 의도 세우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다음에 매일 밤 실제로 꿈을 기억하든 안 하든 습관적으로 의도를 세우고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다고 해요.
저는 이 얘기 완전히 좀 공감하는 게 예를 들면 이렇게 잘 때 아우 피곤해 그냥 자면은 가끔 이렇게 알람 해도 잘 못 일어날 때가 있는데 제가 좀 늦게까지 안 자서 조금 자고 일어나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 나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6시 일어나야 돼 이렇게 딱 의지를 딱 하고 자거든요.
결심을 하고,
그럼 딱 깨요. 그 시간에 깨요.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절대
나도 이런 거 있어.
이게 의도 세우기죠.
더 안 자요. 깨요. 맞는 것 같아요.
학창 시절 의도 세우기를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효과가
썬데이 서울 보면
<laughs>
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예.
아, 진짜 알고 싶지 않았는데.
아니, 이거 확실합니다.
그 다음에
예.
또 나왔네.
<laughs>
이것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말로 해보는 것도 좋대요. 나는 오늘 안전하게 꿈을 탐험할 것이고 좋은 꿈을 꾼 후에 아침에 그 꿈을 기억할 것이다.
그것도 약간 의도적이랑 비슷하네.
그러네.
근데 이걸 소리 내어서 말을 하고 편안한 호흡을 이렇게 하면서 이런 말을 이제 쭉 되풀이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그것도 약간 그 시크릿 유어랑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네요. 저는
그 다음에 비슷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런 벌떡 이렇게 <laughs> 일어나지 말고 깼는데 그 상태에서 의식이 돌아왔을 때 그렇죠.
음미를 해야 돼.
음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꾼 꿈이 조금이라도 기억이 난다면 그거를 붙잡는 듯한 느낌을 가지래요. 그래서 확실히 그 꿈의 내용이 조금 분명하게 붙잡혔다라고 싶었을 때 눈을 뜨고 바로 곁에 있는 뭐 스마트폰이 됐든 노트가 됐든 노트를 준비해 놓던지 폰을 준비해 놓던지 바로 적을 수 있게 곁에 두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정보를, 그러니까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를 판단하지 말고 기억나는 대로 모든 걸 적는데, 그쵸.
그렇지, 그렇지. 따지다 보면 날아가니까.
네, 예, 날라가요.
풍경, 사람, 그때 느꼈던 감정들, 그 주변의 어떤 환경이나 물건들, 보였던 모든 것들을 빠짐없이 기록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제 가끔 가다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말이 되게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창작이잖아.
그건 창작이잖아.
그러면 안 되고 그냥 갑자기 뭐 계단이 나타났다.
그러다가 이제 바꿔이고 그래, 놓치고.
그냥 이걸 다 쓰는 거야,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는 이제 그 음미한답시고 있다가 또 잠드는.
그럴 수도 있고 이 또 글이 속도를 빨리 못 따라가면은
<laughs> 너무 늦어 적는
아, 그렇지. 내
특히
게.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못 따라가.
그런 것도 있어서 조금 훈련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 글보다는 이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녹음은 아 그렇죠.
녹음기. 저 지금 무슨 거 있어, 무슨 거 있어.
그리고 그것도 괜찮겠다.
녹음기 키다가 다 잊어버려.
녹음기도 괜찮은 것 같아.
키다가 어?
녹음기도 괜찮은 것 같아.
하면서 잊어버린다.
<laughs>
근데 약간 재밌는 에피소드로 얘기를 드리는 건데, 제가 최근에 꿈을 이걸 준비하다가 용케 꿈을 꾼 거, 와 이거다. 기억하는 훈련의 재료로 삼아야겠다.
아싸 이러면서 이제
그러고서는 꿈 얘기를 적었는데 하필이면 그게 악몽이었어요.
아하.
그래서 악몽에 대한 생각이 되게 강렬하게 남아있는 거야.
그걸 이제 기억하고 적었으니까.
아 근데 진짜 왠지 악몽을 자주 꾸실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그 진짜 꿈을 꾼다라는 걸 많이 느낀 게
<laughs> 이게 뭐야?
둘 다 꿔요.
뭐냐면, 저는 말고 저희 아내가 따로 자는데 이게 밤에 소리를 지를 때가 있어.
좋은 꿈도 꾸고. 아, 저도 가끔
와이프가
이게 진짜 너무 많이 질러요.
저는 막 울다 깨는 적도 있고, 네네, 너무 슬프거나 너무 막 그럴 때는 울다
아 진짜요?
그러다
꿈을 생생하게 꾸는
깨기도 하고.
딱 일어나자마자 저를 불러요.
편이구나.
그러니까 너무 슬픈 꿈을 꾸고 너무 괴로운 꿈을 꿨다고.
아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많아요.
허허.
고참.
그거는 속에 뭐가 스트레스가 쌓였나?
와이프는 한 번도 그런 적 없었는데.
스트레스가 있는 거지. 스트레스가 있는 거지. 그 안에.
근데 이 방금 아내분이 경험한 거랑 지금 얘기하는 게 좀 연관이 될 수도 있어요. 꿈을 살펴볼 때 여러분 이제 꿈 기록을 하잖아요. 나중에 이제 꿈 일기 이거 그 해석하는 것도 이제 알려드릴 텐데 꿈이 내 무의식을 반영하고 있다고 보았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대요. 이제 꿈이 우리가 스스로 자각하지 못하고 있었던 무의식을 자각하게 만들어서 해결되지 못하고 계속 반복되었던 내 문제를 깨닫고 해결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게 있는데요. 작용하는 무의식이 두 가지가 있대요. 개인 무의식도 있고 집단 무의식도 있대요. 물론 집단 무의식 같은 경우는 그 칼 융이 만들어낸 개념이잖아요. 근데 그 예시를 든 게 저는 되게 와닿더라고요. 그러니까 개인 무의식은 이런 거죠. 내 개인적인 성장 배경에서 온 어떤 컴플렉스라든지, 그러니까 내가 뭔가 억누르고 있는 어떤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게 있는 경우인 거고, 집단 무의식 같은 경우는 그 문화나 사회적인 어떤 고정관념이 나에게 계속 주입해온 거죠. 할머니에게서 어머니로, 어머니에서 딸로 내려온 어떤 여성에 대한 고정관념이라든지, 예를 들면 내가 성공하고 싶은 목표를 분명히 만들었는데 잘 행동이 안 돼 왠지. 근데 나는 그걸 되게 게으름이라고 자책하고 나는 왜 이렇게 실천력이 없을까, 왜 이렇게 주저하고 우유부단할까 이랬는데 사실은 이 사람이 예로 든 게 그거거든요. 그 여성은 경제적 자립이 불가능하고 여성이 남성보다 성공하면 사회적 지탄을 받는다는 어떤 집단 무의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작용하면 내 스스로 뭔가를 행동할 때 조금 주저하게 되거나 스스로 성공을 두려워하는,
음.
자기도 모르게 짓눌리는
그렇죠.
아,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거죠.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있을 수 있네.
근데 우리가 이거 자체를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있으면 영원히 문제의 반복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가 꿈을 통해서 우리가 억눌려 있던 무의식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꿈을 통해서 발견하기 쉽게, 무의식을 발견하기 쉽게 꿈을 꾸고 해석할 때 나를 돌아보는 질문들을 몇 가지 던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이에요. 첫 번째, 내 삶에서 현재 잘 풀리고 있는 것은 무엇이고 그다지 잘 풀리지 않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요걸 생각해보고, 두 번째, 잘 안 풀리고 있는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일회성 문제인가 오래전부터 반복된 문제인가? 세 번째, 오래된 패턴의 반복적인 문제라면 무의식의 문제일 수 있는데 만약 꿈에서 좋은 방향을 안내해 준다면 나는 그걸 안내받고 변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네 번째, 혹시 내 삶에서 누군가가 지정해준 역할이나 패턴을 연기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 적이 있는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스스로 어떤 그 억눌린 감정을 조금 각성시킨 다음에, 그쵸.
음. 그러니까 이렇게 점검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스스로도 할 수 있다고 여기서는.
그러니까 스스로 점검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스스로. 그렇게, 네네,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네, 체크리스트.
그렇게 해서 어떤 사람은 너무 그 양육자 캐릭터에 그 함몰되어 있다거나 뭔가 희생적인 어떤 캐릭터 역할을 계속 하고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러면 그 질문들을 스스로 해서 스스로 답을 내려보고 이러면 그게 뭐 꿈과 관련이 생기나요? 질문과 답이?
꿈에서 벌어지는 상징이나 꿈에서 느껴지는 반복적인 감정의 패턴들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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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꿈은 이미지를 주고 그 이미지가 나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데 그 감정을 잘 들여다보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안내하고 있는 것이다. 예를 들면 꿈에서 자주 나오는 이미지가 계속 냉혹하거나 폭력적이거나 사납다면 내 실제 삶에서 뭔가 틀어막혀 있고 제약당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거를 뚫고 싶다라는 어떤 기저의 본능이 깔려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의외로 꿈에서 하는 행동들이 직감적인 어떤 본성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서 그 느낌대로 따라가 보는 거. 꿈에서 하는 행동들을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보는 거야. 근데 자각몽을 하면 더 잘할 수 있겠죠. 이게 꿈인 걸 아니까.
음. 꿈은 현실과 반대다. 이거는 뭐 딱 맞는 얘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상징으로 나타난대요.
음. 음.
뭐 그게 꿈에서 뭐가 보였다 할 때 그 얘기를 하는 거지 뭐 꿈 자체라기보다는.
음. 음.
꿈 메시지를 해독할 때 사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좀 어렵잖아요.
꿈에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독의 가이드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왜 굳이 지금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내용의 꿈을 꾼 것일까?
음.
이걸 한번 바라보래요.
음.
예를 들면 뭐 계속 내가 쫓기고 있는 꿈을 꿨어. 그럼 내가 현실에서 뭔가 압박받거나 아니면 뭔가 그 제약받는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거죠. 뭐 그런 거 식으로 가는 거죠.
음.
그다음에 꿈에 나오는 모든 상징을 인정한 다음에 꿈이 나를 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나를 위한 최선의 방법을 안내해주고 있다는 걸 믿으래요. 그러면서 꿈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했고 그리고 그때 감정이 어땠는지에 주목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끊임없이 꿈일기를 작성하면 공통적으로 모이는 어떤 상징들이 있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꿈일기를 작성하는 방법이 이제 있는데 꿈일기를 작성하고 해석하는 방법, 아까 작성 방법은 얘기해드렸고 꿈일기를 한 30개 이상 모으면요. 해석할 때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반복적으로 이제 그 쭉 썼잖아요.
비슷한 게 또, 예, 예.
그렇죠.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꿈 상징에 색연필이나 형광펜으로 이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그 상징을 그 다음 단계로 그룹화해요.
음.
예를 들면 바다, 수영장, 뭐 물웅덩이 이런 건 묶을 수 있죠.
음.
음.
그리고 집, 가정, 호텔 이런 거 묶고 자동차, 기차, 운전자 막 이런 거 묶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룹으로 조금
바다.
그룹핑,
더 그렇죠, 압축을 해서 묶어봅니다. 그 다음에 묶은 상징들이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음,
예를 들면 뭐 자동차, 기차 같은 탈 것이면 뭔가 탈출을 의미하잖아요.
음.
그죠?
음,
바다, 수영장, 물웅덩이는 뭔가 고난이나 나에게 위기나 뭐 이런 거를 그 의미하고,
음.
바다.
그런데 이거를 해석할 때 뭔가 멀리 가거나 뭐 누구를 전문가를 찾아가거나 그럴 게 없이 직관을 믿는 내가, 그쵸?
그냥 내가 딱 봤을 때,
내가 그 상징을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그 감정과 그 해석, 나의 방식 있잖아요. 내가 만들어낸 거니까.
그래, 나도 꿈 해석이 대충 돼. 내 꿈 해석은.
그게 이게 맞다는 거야.
빤해요. 뭐 내 생각이 빤한데 뭐.
그러니까 내 직관과 상식을 조화시켜서 해석하면 거의 맞다는 거야.
무슨 뭐 대단한 해몽가를 찾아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이 현재 짓눌려 있고 내가 가장 시급히 치워야 하는, 여기선 쓰레기라고 이제 해석을 했는데 가장 시급한 문제는 무엇인가.
쓰레기.
그리고 내가 사실은 직면해야 하는데 회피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
그죠, 그죠.
이러한 자기 성찰적 질문들과 그 상징들을 같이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라고 합니다.
결국 내 문제는 내가 제일 잘한다는 얘기잖아.
아, 그렇죠.
맞습니다.
응.
그 내 기억과 그게 다 들어있는데
그렇죠.
다 있는 게 나오는 거니까.
내가 회피하고 있다 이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꿈 메시지도 어느 정도 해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꿈을 꾸준히 꾸면서 꿈 일기가 작성될 만큼의 그러한 꿈 기억하는 연습이 됐다면 이제 자각몽을 꾸는 준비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계.
여태까지는 일반 꿈을 꾸는 방법, 그렇죠.
아, 이거 훈련을 좀 해야 되겠네요.
기억하는 방법.